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하는 빌더 게빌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는 저의 이 포징 연습 영상에 보면은 앞에 잠깐 강아지가 나오죠. 그 강아지, 저의 소중한 강아지, 제가 키우고 있는 소중한 강아지 쭈니를 소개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준, 여기 보이시나요? 자, 이 친구가 쭈니입니다. 우자자자자자. 쭈니를 소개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쭈니, 준. 자, 앞에 봐. 준, 앞에 쪽에 봐. 여기 앞에 봐봐. 응? 앞쪽에 봐봐. 응? 앞쪽에 봐봐. 안 봐? 쭈니가 많이 부끄럽다고 합니다. 우리 쭈니는 유기견 생활을 하다가 저에게 왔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나이는 모릅니다. 정확한 나이는 없고 추정 나이로는 지금 10살로 알고 있습니다. 10살. 종도 없습니다. 종은 흔히 말하는 믹스견이죠. 믹스견. 그리고 한국말로는 똥개입니다. 자, 우리 쭈니 인사. 네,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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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 때는 저희 집 강아지 쭈니와 몬스트럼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우리 쭈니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쭈니 안녕. 그러면 토요일 저녁 8시에 쭈니와 함께 몬스트럼으로 떠나시죠. 함께 해주실 거죠? 앞에 봐봐. 오늘 저녁 8시에 뵙겠습니다.